안녕하세요. 로삐아노 일기 천구백구십칠 년 십일월 이십일. 겨울에도 잔디는 푸르다. 겨울이다. 춥다는 소리가 많은 사람의 입에서 오르내린다. 감기에 걸려서 일을 하지 못하거나 학교에 나오지 못하는 사람이 많이 생겼다. 나무의 잎이 떨어져 버렸고 앞에 보이는 높은 산에는 어젯밤에 하얀 눈이 내려 덮여 있다. 아프리카나 남미에서 눈을 보지 못하고 살았던 사람들은 아침에 큰 사건이 난 것처럼 야단 법석을 하며 눈을 가리킨다. 그래도 습기가 많아서 푸른 잔디는 그대로 푸른 채로 남아있고 생존력이 강한 잡초들은 그대로 살아서 계절에 아랑곳하지 않는 곳이 바로 이곳의 겨울이다. 지난 주일 길에서 떨어져 쌓여있던 썩어가는 낙엽을 치우느라 하루 종일 일을 했다. 더럽고 보기 싫고 그런 것이 먼저 보이는 사람이 치우게 마련이고 항상 내 눈에는 그런 것이 유별나게도 잘 보인다. 잔디밭 위에 떨어져 여기저기 잔디를 덮어버린 낙엽도 그대로 둘 수가 없었다. 무척 힘든 일이었나 보다. 다음날 이태리어 수업에도 못 가고 그대로 드러눕고 말았고 삼 일 동안 걸음도 제대로 걷지 못하고 쩔뚝거리며 다녔다. 그러나 깨끗해진 길을 걸어 다니면서 얼마나 기분이 좋은지, 그리고 여러 사람들의 인사를 받아야 했는데 나에게도 모두에게도 확실히 잘한 일이다. 어제 아르헨티나에서 새로 한 가정이 도착했다. 두 살부터 열두 살까지 모두 다섯 명의 아이들이 함께 왔는데 갑자기 로레토 학교에 생기가 도는 것 같다. 스페인어를 쓰는 사람들이라 콜롬비아 가정이 제일 반가운가 보다. 콜롬비아 집도 아이들이 고만고만한 아이들이 셋 있으니 같은 언어를 쓰는 좋은 친구들이 서로에게 생겼지만 슬로바키아나 우리 아이들에게는 앞으로 이태리 말보다는 스페인어를 더 많이 배우는 재미있는 일이 벌어질 것 같다. 우리 막내는 한동안 이집트 말을 한두 마디 배워서 떠들고 다니더니 이집트 가정에 되돌아가고 나서는 한 번도 그 나라 말을 하지 않았는데 이제 스페인어를 떠들고 다니게 생겼다.
삼월까지 있게 되었으니 비로소 우리보다 더 늦게 떠나는 가정이 온 셈이고 콜롬비아 가정도 십이월에는 갈 것이고 하여간 겨울에는 많지 않은 가정이 머물게 된다. 사냥꾼들의 총소리도 많이 줄었고 길에서 잘 보이던 토끼도 잘 보이지 않고 요즘은 다람쥐가 많이 보인다. 계절에 따라 짐승들도 잘 보이거나 아닌 것을 보면 자연은 너무나도 대단한 것을 새삼 느끼게 된다. 이제 서울에서 오는 편지도 없고 아침에 듣는 한국 방송에서는 좋지 않은 소식만 전해오고 얼마 남지 않은 날들이 무겁게 느껴진다.